이렇게 원으로 만들어 놓으니 상당히 예쁘네요. 크죠? 이게 지금 원이거든요. 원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크답니다. 다 안 잡히네요. 사이즈가 커요. 예쁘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이 꽃이 무엇일까요? 엄청 예쁘네요. 잎도 예쁘고요. 꽃도 엄청 예뻐요. 이게 무슨 꽃일까요? 꽃도 예쁘고 잎도, 잎도 예쁘네요. 잎도 보세요. 잎도 약간 하트 모양이에요. 예쁘네요. 꽃도 예쁘고 잎도 예쁘네요. 다다다다 폈어요. 나무가 예쁘게 생겼네요. 아! 여기 씨앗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씨앗을 새들이 먹은 듯해요. 근데 여기는 씨앗이 좀 남아있을까요? 한번 따볼까요? 어, 조금 남아있어요. 보이세요? 여기 씨앗이 있어요. 요 안에. 요 안에 씨앗이 있네요. 심어볼까요? 새들이 따먹은 것 같기도 해요. 씨앗을 따먹은 것 같기도 한데 여기 지금 남아있어요. 씨앗이 여기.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아무튼 나무가 상당히 예쁘네요. 여기도, 여기도 또 씨앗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 땅에 떨어지겠죠? 여기 보시면 씨앗들이 있어요. 여기, 여기 안에는 하나 있네요. 이것도, 아이고, 떨어졌네요. 여기, 여기도 있어요. 보시면, 음, 요 중간에 하나가 있어요. 여기 중간에 하나, 여기 하나가 있어요. 어, 두 개, 두 개 정도는 있는 듯 해요. 두 개. 떨어져 나간 것도 있는데 있는 것도 있고 그러네요. 아무튼 씨앗들이 지금 보시면 꽃이 피면서 자세히 보면 여기, 여기도 지금 씨앗이 매달려 있죠. 이걸 심으시면 되는 거예요. 씨앗. 씨앗을 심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꽃이 피는 나무를 예쁘다 싶으시면 자세히 한번 보세요. 그러면 그 옆에 씨앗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 씨앗은 어차피 땅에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땅에 떨어져요. 그러면 요걸 심으시면 돼요. 꽃이 엄청 예쁘지 않습니까? 잎도 예쁘고 그 씨앗들도 여기저기 달려 있어요. 이걸 심으시면 이 나무가 태어나는 거죠. 예쁘죠? 엄청 예쁘답니다. 지금 아파트 화단이에요. 근데 예쁘게, 어, 심어 놓은 거죠. 한 그루가 아니라 두 그루네요. 두 그루예요. 두 그루인데 예뻐요. 이 씨앗을 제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꽃에서 단맛이 나네요. 단맛이 나요. 맛있어요? 꽃이요? 이게 무슨 나무인가요? 아시는 분은 얘기해 주시는데요. 꽃이 먹을만 하네요. 맛이 없지가 않아요. 약간 신맛하고 약간 단맛이 나요. 감사합니다. 아주 예쁜 꽃이고 맛도 좋은 꽃이랍니다. 감사합니다.